샬롬. 오늘은 범어 달고나 이천이십오 년 첫째 날 수요일입니다. 욥기 삼 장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삼 장에서는 욥이 하나님을 욕하진 않지만 자기 생일을 저주합니다. 감히 하나님을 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너무 원망스럽고 하나님께 너무 섭섭합니다. 그래서 감히 하나님을 욕하는 대신에 자기 자신을 욕하며 저주합니다. 차라리 모태에서 죽었더라면, 출산할 때 죽었더라면, 젖을 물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이렇게도 들려집니다. 하나님, 나를 무슨 이유로 저를 이 땅에 두셨습니까? 이렇게 고통스러운 인생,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더 좋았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욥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인생의 여정은 끔찍하다는 것을 우회해서 하나님께 따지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죠. 욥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예의를 갖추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지키고 있는 것이죠. 욥기 이 장에 보면 그는 입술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시간의 지남에 따라 입술의 문빗장을 계속 걸어 잠그고 침묵을 지킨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가슴에 차오르는 것이 목구멍을 넘어 쏟아져 나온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경건과 거룩의 능력을 주셔서 승리하시게, 승리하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은혜 덕분이지 나 자신이 대단한 의인이거나 능력이 있어서 승리했던 것은 아닙니다. 욥도 마찬가지죠. 그가 하나님을 경외했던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로 의인의 옷을 입었기 때문이지 그 자신이 대단한 의인이거나 능력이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도 연약한 죄인에 불과합니다. 거센 풍랑 속에서 욥이 아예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붙드셨으나 여전히 어려움 속에서 오랜 기간 머물러 있는 욥은 연약한 자기 자신과 마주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은혜도 떨어지고 체력도 떨어지고 살 소망도 떨어진 욥은 너무나도 연약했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욥이 처한 심리적 상태를 잘 드러내고 있는데요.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 욥이 무서워하던 것, 상상도 하기 싫었던 그거, 그 일이 자신에게 미쳤다는 것입니다. 더 무서울 것도 없고 더 나빠질 것도 없는 일이 욥에게 미친 것이죠.
그는 잠시의 평안도 없고 쉴 수도 있는 순간도 없고 다만 고통과 불안뿐입니다. 그는 이토록 고통스러우니 자기 생일을 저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가끔 이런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거센 풍랑 속에서 이리저리 치이다가 은혜도 떨어지고 체력도 떨어지고 살 소망이 없어질 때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순간은 자아의 실체를 발견하게 되는 순간이고 은혜를 베푸시는 창조주의 발 앞에 엎드려야 할 순간입니다. 연약함에 하나님께 앞에서 이런저런 신음을 할 수도 있지만 따지기보다는 모든 소음을 잠잠하게 하는 은혜를 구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불필요한 경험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광야길을 걷게 하신 이유는 자기 자신을 알고 또 하나님을 알아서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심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연단의 과정을 누군가 겪고 계시다면 하나님 앞에 엎드림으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버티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거센 풍랑이 몰아칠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경우가 있지만 계속되는 풍랑 앞에서 약해지고 무너지고 쓰러지는 우리 자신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럴 때면 우리의 연약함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럴 때면 우리가 도망해야 될 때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 발 앞에 엎드려 은혜를 구함으로 은혜로 모든 것을 잠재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믿음으로 버티고 인내할 때 우리 주님 주신 은혜로 승리하는 날이 있을 줄 믿사오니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승리하는, 또 버틸 수 있는 힘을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넉넉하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